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슝 골프의 김영웅 프로입니다.
응? 안희수. 안녕. 프로님, 오늘은 어떤 레슨을 준비해 주셨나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하도 궁금한 거, 아마추어 분들이라면 꼭 느끼고 싶은 바로 헤드 무게를 느끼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 헤드 무게요?
네네.
이 헤드 말고요?
그렇죠. 이 헤드가 말고 클럽 헤드, 헤드샷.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 헤드 무게를 우리가 느끼려면 특히 이제 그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거예요.
네.
개그맨 김국진 씨가 이제 막 이렇게 막, 막 이렇게 치는데 굉장히 공을 되게 잘 치고 비거리도 생각보다 많이 나가세요.
네. 어, 맞아요.
그리고 이제 뭐 인도장 연습장 같은 데 보면은 이렇게 좀 나이 드신 분들이 되게 뭔가 이렇게 허벌렁하게 치는데도 어, 공도 되게 잘 치고 묵직한 임팩트를 만들면서 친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네.
그게 다 전부 다 헤드 무게로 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깁니다.
아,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이것만 하시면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칠 수 있다는 거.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보시죠.
고! 아, 이 헤드 무게는 어떻게 느끼지? 이렇게, 이렇게 치는 건가? 아닌가? 이, 이렇게 하는 건가? 모르겠네.
요렇게 하면 안 돼요. 자, 헤드 무게를 느끼고 싶으시면
네, 이렇게 아니에요. 헤드 무게.
저, 그렇죠. 이런 식으로 헤드 무게를 우리가 느껴야 되는데, 우리가 헤드 무게를 느끼는 포인트는 두 곳이 있어요.
네. 네. 네.
첫 번째는 백스윙 top에서.
top에서.
그렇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우리가 레깅이 돼서 여기 한 옆구리쯤, 옆구리쯤 위치에서 임팩트에서 헤드가 딱 떨어지는, 살짝 이 캐스팅이 되는 이 순간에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칠 수가 있는데, 그 오늘 제가 치는 방법을 지금 알려드릴 거예요.
네. 네. 음.
이때 꼭 필요한 동작은 코킹.
코킹.
코킹을 하지 않으면 절대 헤드 무게를 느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힘 빼주기.
아. 힘 빼주기.
이게 진짜 어렵죠. 힘 빼주기.
힘 빼주기.
힘은 그렇습니다. 이렇게 연체동물처럼 그늘쩍 그늘쩍 거려야 되는데, 상체는 가볍게, 하체는 무겁게.
네. 네. 가볍게. 무겁게.
자, 어떻게? 상체는, 하체는, 그렇습니다.
가볍게. 무겁게.
이렇게 가볍게 무겁게 해야 되는 키포인트를 기억을 하시고 한번 보여드릴 건데, 어드레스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
자, 이렇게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자, 테이크백까지 한번 와볼게요.
네.
그렇죠. 자, 여러분들 이제 보통 이제 테이크백 온 다음에 이제 우리가 위로 올라가지는 시점, 이때부터 우리가 손을 번쩍 들어 올리는 게 아니고 여기서부터 우리가 코킹이 보통 들어가죠.
네. 네.
그죠? 이때 우리가 코킹을 하는 이유는 이 헤드를 위로 올려주기 위함이 있어요.
음.
이 헤드를 올려주기 위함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코킹을 잘 해놓고 아마추어분들 어떻게 해요? 여기서 손을 번쩍 들어 올려요.
번쩍. 네.
그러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게 되면은 번쩍 하게 되면 이거 승모근에 힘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네.
그래서 어깨에 얼굴을 제대로 못 넣는 현상이 생겨요. 어깨 밑으로.
음, 이렇게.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랩. 난 힙합 전사도 아니고 이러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저는 이제 어떻게 좀 설명을 드리냐면 팔꿈치 기준으로 위에 부분 이쪽 근육을 써서 들어 올리시면 힘이 들어가요.
네.
팔꿈치 아래쪽 근육을 쓰라고 말씀드려요.
음.
여기에서 또 이미지를 그려야 되는 건 내 손이 올라간다는 개념보단 헤드를 넘겨준다는 개념.
네. 음.
그 상태에서 몸턴만 가져가 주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힘이 자연스럽게 빠진 상태로 백스윙을 만들 수 있다는 점.
오.
이게 첫 번째예요.
그러네요. 제 턱 밑에 어깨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단 해주셔야만 힘이 자연스럽게 빠진 상태에서 코킹 또 올라가고 이 코킹이 받쳐줘야만 헤드 무게를 손바닥으로 느껴보실 수가 있어요.
음. 음.
근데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힘이 들어가면은 느낄 수가 없어요.
아, 여기에 힘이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이건 로봇도 아니고 이거 뭐예요 이게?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시면 안 돼요.
네.
그리고 두 번째, 그래서 우리가 백스윙 top에서 헤드 무게를 느꼈으면 다운스윙도 느낄 건데 그때 그 동작이 필요한 건 lagging이에요. lagging이라고 하면 보통 우리가 이 백스윙 코킹했던 이 모양을 그대로 이렇게 끌고 가는 자세를 얘기하는데 보통 이제 프로들은 다 이런 식으로 lagging을 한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이 영상 보고 따라하려면 어떤 식으로 따라하게 되냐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레깅.
아 이러면서 아, 이렇게 막 그렇습니다. 이렇게 손으로만 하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해주냐면 우리는 백스윙 top에서 했던 이 손, 코킹, 이 손 모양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요. 몸으로 우리가 코, lagging을 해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네.
자, 우리가 팔은 몸에 붙어 있죠.
네.
그죠? 그러면 내가 몸이 왼쪽으로 회전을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내가 몸이 왼쪽으로 가기 때문에 손이 딸려와져요.
음.
그럼 이런 식으로 그냥 알아서 내가 모양을 유지하니까 lagging이 되는 모습이 보일 거고, 이때 중력으로 인해서 헤드, 헤드는 밑으로 떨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헤드 무게로 빵!
음.
자연스럽게 빵!
오, 자연스럽게 다 되네요. 레깅, 헤드 무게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뭐 바디 스윙, 바디 스윙 몸을 잘 활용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면서 아, 이게 손으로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몸으로 내가 모양을 만들어가는 거구나.
네. 음. 음. 음.
그래서 뭐 손으로 뭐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했다고 해가지고 손으로 절대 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음, 그래서 손은 그냥 진짜 장식이라 생각하세요.
아, 손은 장식, 장식.
손은 장식. 그래서 이때 주의할 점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서 툭 떨구면은 뒷땅이 나거나 끝날 수도 있겠죠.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회전을 했으면 회전을 절대 멈추지 않은 상태에서 회전을 끝까지 가져가 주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그렇.
어, 어떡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회전을 끝까지 하고 해야만 빠져나갈 수가 있게 돼요.
아.
회전을 끝까지 안 하게 되면은 여기서 뒷땅이 걸리거나 그런 식으로 클럽이 제대로 못 빠져나가서 헤드 무게만 느껴지는 현상이 생길 수 있으니 끝까지 회전을 한 상태로 툭 떨궈주시면 여러분들도 헤드 무게로 칠 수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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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는 연습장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오. 네.
음, 가서 여러분들 그냥 우리가 대충 친다 생각하는 거예요. 야, 나 진짜 치기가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이렇게 그냥 의욕 하나도 없이. 자, 그 상태로 이렇게 어깨를 매세요. 맬 때 팔이 이렇게 구부러져도 좋아요. 그냥 이렇게 매고 있는 상태에서 반대쪽도 이렇게 맨 자세. 양쪽 다 이렇게 매고 이렇게 매는 그 상태를 하는 거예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런 식으로 뭐 손목을 써도 되고 뭘 써도 되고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그냥 이렇게 그냥 귀찮듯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대충 하다가 여기서 여러분들 회전을 같이 섞어보는 거예요.
음.
이런 식으로. 음. 그렇게 되면은 순간적으로 내가 뭔가 헤드의 무게감이 확확확 느껴지게 되고, 아, 내가 생각보다 이거를 세게 휘두르는데 그렇게 크게 손에 힘이 필요가 없구나라는 걸 여러분도 몸으로 직접 느껴지게 될 거예요. 그럼 나중 가면 여러분도 궁금하신 게, 그럼 그런 느낌으로 넘길 때 이쪽 팔로우가 팔로 쫙 펴지던데 그럼 그거 어떻게 피는 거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어차피 원심력을 받을 때는 헤드가 원심력을 받기 때문에 원심력 자체는 안에서 바깥쪽으로 멀어지려는 성질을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아무리 팔이 이렇게 꼬부린다고 하더라도 회전을 같이 한 상태에서 그대로 쭉 나가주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팔이 알아서 뻗어져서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건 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맨 상태로 이 헤드 무게를 느낀다고 생각을 하면서 여기서 회전만 섞어주시면 여러분들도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칠 수 있다는 거 한번 지금 연습장에 가서 해보세요.
프로님이 말한 대로 코킹하고 헤드 무게. 오, 이렇게까지 회전하니까 헤드 무게가 잘 느껴지는걸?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당신도 헤드 무게로 칠 수 있는 대고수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오빠 여기서 신나고 난리 났잖아요. 예.
그니까요. 저 내일 라운딩 가는데 완전 잘 칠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에도 제가 여러분들 손쉽게 그리고 비거리, 스윙도 멋있게 할 수 있는 레슨 방법을 가져올 테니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좋아요.
지금까지 김영웅 프로였습니다.
안희수. 안녕.